안녕하세요. 최선의 문제 해결을 위한 퍼실리테이션을 함께 알아봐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토의와 토론을 이야기할 때 토론 토의가 아닌 토의 토론이라고 연결지어 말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학생 자치를 촉진하는 교사로서 토의와 토론의 정의에 대해 생각해보고 토의 토론이 아닌 토론 토의라고 새롭게 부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토론 토의 순서로 말해야 하는지 알아보기 전에 토론의 사전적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토론이란 찬성과 반대의 입장으로 나뉘는 분명한 문제를 놓고 각각 서로의 입장을 관철시키기 위하여 근거를 들어 자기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펼치는 말하기입니다. 즉 토론이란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 서로 다른 주장을 가진 이들이 모여서 입장 차이를 좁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서로의 다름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토의에 대한 사전적 의미는 공동의 관심사가 되는 공동의 문제에 대해 바람직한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각자 합리적으로 의견을 교환하는 대화입니다. 즉 토의란 한마디로 문제를 바람직하게 해결하기 위해 최선의 대안을 마련하고 이에 대한 실행계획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토론과 토의를 다음과 정의할 수 있습니다. 토론은 문제에 대한 입장 좁히기, 토의는 문제 해결을 위한 최선의 대안 마련. 우리는 두 행위가 모두 문제라는 것을 키워드로 연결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하면 토론 또한 토의와 마찬가지로 입장 차이를 좁혀가는 것 자체의 문제 해결을 위한 의도가 숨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토의와 토론 모두 문제 해결을 염원하는 사람들 간의 대화 행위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죠. 그래서 둘 다 문제 해결을 위한 대화 행위라면 둘 중 무엇이 우선시되어야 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을 실시함에 있어 서로의 입장이 찬성과 반대로 나뉜다면 우리는 그 정책의 적용을 시작에 옮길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가진 두 집단은 명확하게 찬성과 반대라는 다른 목표를 가지고 대화에 임하게 됩니다. 어떠한 형태로든 문제 해결을 시작하려면 우리는 먼저 토론을 첫 단추로 시작해야 합니다. 토론을 통해 정책이 갖고 있는 장단점을 분석하고 그것의 효과성, 즉 문제 해결 가능성을 근거로 따져가며 입장의 차이를 좁혀가는 시간, 즉 공동의 목표를 설정해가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토론이 필요한 일상의 많은 경우에서 서로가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음을 인지하지 못하고 곧바로 문제 해결을 위한 최선의 대안을 찾아가는 토의를 시작하는 오류를 범하곤 합니다. 그런데 최선의 대안 선정이라는 그 행위에는 곧 대화를 나누는 당사자들 간의 공동의 목표가 설정되어 있어야 한다는 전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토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대화를 나누고자 하는 공동체 구성원들이 공동의 목표를 설정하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우리는 토의를 시작하기 위해 구성원 각자가 갖고 있는 문제 해결에 대한 구체적인 청사진을 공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우리는 토의에 앞서 토론이 필요한 상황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만약 문제 해결 대화를 시작함에 있어 서로 공동의 목표를 설정하고 있음을 확인하였다면 최선의 대안을 선정하기 위한 토의를 시작할 수 있겠으나 만약 그렇지 않다면 찬성, 반대 혹은 중립의 입장으로 하나의 목표를 설정해 나가는 토론을 먼저 수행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논리로 학생들의 행복한 삶 구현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학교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학생 자치활동을 지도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토의 토론 아니라 토론 토의라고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학생들이 문제 해결 토의를 시작함에 앞서 서로가 갖고 있는 현 입장에 대해 확인토록 해야 함을 기억하기 위한 지도교사의 자세입니다. 토의 토론이 아닌 토론 토의는 학생 자치활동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의 몸과 마음, 인식에 각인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생 자치활동 대화에 앞서 다음과 같은 토론의 기본 마음가짐을 다 함께 낭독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토론의 기본 마음가짐. 첫째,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고귀한 존재임을 인정한다. 둘째, 다른 사람의 생각이 내 생각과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한다. 셋째, 토론을 통해 내 생각이 변화될 것이라는 열린 마음을 갖고 참여한다. 넷째, 토론의 승패가 곧 옳고 그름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 다섯째, 사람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근거의 적절성을 비판한다. 여섯째, 입장을 바꾸어 토론함으로써 논제에 대한 균형 잡힌 시각을 기른다. 일곱째, 최선의 대안을 만들어내는 토의로 나아가기 위한 토론을 한다. 토론과 토의는 결국 문제 해결이라는 공동의 키워드를 갖고 있는 대화행위라는 것을 인지한다면 우리는 학생 자치를 지도함에 있어 학생들이 섣불리 토의를 시작하기보다는 문제 해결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토론의 상황을 염두에 둘 수 있도록 늘 토론의 기본 마음가짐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철학은 학생 자치 상황뿐 아니라 학생들로 하여금 평생을 살아감에 있어 필요한 삶의 문제 해결 역량을 길러줄 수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